여자친구가 자꾸 클럽에서 친구를 사귀입니다. 딘딘 친구인 것 같은데?
난 클럽에서 사람 잘 안 사귀어요.
아, 예. 여자친구랑 저는 둘 다 취준생이에요. 토익학원에서 스터디하다 만났고요. 친구들의 페북을 보다 신나게 춤추고 있는 여자친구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. 나중에 물어보니 다 클럽에서 만난 친구들이래요. 어쩐지 여자친구가 친구들과 만나는 장소는 대부분 홍대 아니면 이태원이었거든요.
그럼 나 만났을 수도 있겠다.
건전하게 학원에서 사귄 여자친구가 이런 날라리일 줄이야. 앞으로 좋은 곳에 취직하자고 공부하고 서로 파이팅하는 사이인 만큼 유흥의 구렁텅이에서 여자친구를 구해줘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그 친구들에게서 벗어나 저한테 올인할 수 있을까요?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아, 저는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이 목사님을 하는 것도 좀 추천합니다. 네. 이 정도의 생활 패턴이면은 전혀 무리 없이. 네. 아, 근데 클럽 다닌다고 다 날라리는 아니지. 딘딘 요새 바빠서 클럽 못 가겠네요. 이유님이 그러신데 아니요, 저 일 끝나고 무조건 갑니다.
끝나고 가요. 끝나고.
그러니까 내가 요즘 스트레스 해소가 이건 것 같아요. 그 일을 하고 엄청 일을 열심히 하고 다음날 일이 있지만 뭔가 일이 끝났다는 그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서 가면은, 예, 한 잔 딱 하면은 뭔가 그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잖아요.
아, 그렇지. 일 끝나면 원래 한 잔 딱 하는 거예요.
그럼 오히려 나를 더 조심하게 되는 게 있고, 아, 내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있어서 뭐 놀다 집에 갑니다.
유리님이 자주 봤나 봐요. 딘딘 죽돌이 선물 드리겠습니다. 마스크팩 드릴게요. 딘딘은 날라리인가요? 스피크존님 선물 드리겠습니다. 날라리입니다. 마스크팩 드릴게요. 계속 올라오는데? 저분도 드려야 되겠다. 자몽님, 딘딘 날라리인가요? 맞습니다. 날라리입니다. 뭐 답을 해봐.
아니야, 날라리 아니야.
<laughs>